베트남에서 운전면허 관련 교환 취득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립니다. 외국인이 베트남에서 합법적으로 운전하기 위해서는 다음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국제운전면허증 아이디피, 한국에서 발급받은 국제운전 면허증 아이디피는 베트남이 가입한 비엔나 협약에 따라 자동차 운전에 한해 유효합니다. 오토바이 면허 국제운전면허증으로는 베트남에서 백칠십오 씨씨 이상의 오토바이를 운전할 수 없습니다. 대부분의 한국 아이디피에는 백이십오 씨씨 초과 오토바이 면허가 포함되어 있지 않으며 포함되어 있다 하더라도 베트남 현지 면허로의 교환 또는 별도의 면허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오십 씨씨 미만 오토바이 만 십육 세 이상이면 면허 없이 운전 가능합니다. 베트남 운전면허증으로의 교환. 외국인은 한국 면허를 베트남 면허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베트남에 장기 거주 삼 개월 이상 하는 외국인은 한국 면허를 베트남 면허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베트남에서 백칠십오 씨씨 초과 오토바이 에이에이를 합법적으로 운전하거나 장기간 자동차를 운전하려면 현지 면허로 교환하거나 취득해야 합니다. 에이일 또는 에이이 오토바이 면허 취득. 베트남에서는 오토바이 면허를 별도로 취득해야 하며 외국인도 베트남 현지에서 시험을 치러야 합니다.